안녕하세요. 삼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어떻게 오늘 하루를 이끌어 가실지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제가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거늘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멘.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에 이어서 소위 칠병이어 사건이라고 하는 일곱 개 떡과 두 마리 물고기로 또 사천 명의 군중을 먹이신 사건, 그 다음에 있었던 제자들과의 대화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눈뜬 장님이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눈은 뜨고 있지만 실제로 분간을 못하는 사람들에게 눈뜬 장님이다, 눈뜬 소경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것은 이미 이사야 육 장에서도 우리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파한 바 있고요. 특별히 오늘 이 칠병이어 사건 이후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또다시 예수님께 표적을 요청합니다. 아니, 이렇게 큰 표적을 보고도 또 무슨 표적을 구한단 말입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십사 절부터 말씀인데요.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따로 이렇게 그날 밤 모이게 되었는데 제자들이 걱정이 됐습니다. 또 떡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까 점심때는 이 칠병이어로 많은 사람들이 먹고 배불렀는데 저녁 때가 되니까 또다시 배가 고픈 겁니다. 자, 이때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해라 이렇게 경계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떡이 한 개밖에 없다, 배고파서 어떡하냐 이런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아직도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말씀을 본 것처럼 바로 직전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잖아요. 그런데 또다시 상황이 바뀌게 되니까 그 은혜들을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할 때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적을 요구하고 또 그때마다 불평하고 불만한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많이 비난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에게도 똑같은 모습이 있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모습이 발견되곤 합니다. 상황이 바뀔 때마다, 환경이 변화될 때마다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고 또 다른 은혜만을 계속해서 구하는 그런 모습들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는 것처럼 이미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은혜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상황이 바뀔 때마다 그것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하고 그 믿음을 붙들고 그 모든 문제들을 헤쳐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는 우리의 영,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영적인 동맥경화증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늘 주님을 향해서 열려 있고, 또 여기에 때가 끼지 않도록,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들을 유지해 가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입니다. 여전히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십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여전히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결단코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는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